안녕하세요. 설재영 최면연구소입니다. 일월 사일 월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사십팔 년생 너그러운 마음 지녀야 대인관계에 원만하다. 육십 년생 작은 일에 신경 쓰지 말고 넘어갈 것. 칠십이 년생 차근차근 경험 쌓으면 이득이 있다. 팔십사 년생 마음을 한 곳에 집중시켜야 발전이 있다. 구십육 년생 자신을 낮추고 겸손히 하라. 소띠 사십구 년생 힘든 노력 뒤에는 결과도 좋다. 육십일 년생 바쁠수록 천천히 움직여야 한다. 칠십삼 년생 다음 기회를 기다리는 것이 좋겠다. 팔십오 년생 숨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라. 구십칠 년생 화가 나도 참는 것이 득이 된다. 호랑이띠 오십 년생 계획만 하지 말고 실행으로 옮겨볼 것. 육십이 년생 인내는 쓰지만 그 열매는 달다. 칠십사 년생 동쪽으로 출타하면 불리하다. 팔십육 년생 눈에 보이는 것에 매달리면 안 된다. 구십팔 년생 너무 완벽을 추구하지 마라. 토끼띠 오십일 년생 가족에게 믿음을 주어야 한다. 육십삼 년생 먼 곳의 일부터 처리하라. 칠십오 년생 묵은 스트레스 해소하는 날이다. 팔십칠 년생 우더름께 도움을 청하라. 구십구 년생 세상 일은 한치 앞을 모르는 것. 용띠 오십이 년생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육십사 년생 과정은 복잡해도 결과는 좋다. 칠십육 년생 속에 있는 말을 털어놓아라. 팔십팔 년생 그동안 열심히 일한 대가가 있다. 공공 년생 상대방을 과소평가하지 마라. 뱀띠 오십삼 년생 걱정이 있어도 태연해야 한다. 육십오 년생 중요한 결정은 잠시 미루어라. 칠십칠 년생 흐름을 잘 타야 이익을 얻는다. 팔십구 년생 좋은 인연을 기대해도 좋다. 공일 년생 마음의 수양이 필요한 날이다. 말띠 오십사 년생 말로 인한 시비를 주의하라. 육십육 년생 나이를 잊어버리고 활동해야 한다. 칠십팔 년생 실속은 가까운 곳에 있다. 구십 년생 평가가 좋을수록 겸손하라. 공이 년생 건강보다 소중한 것은 없다. 양띠 오십오 년생 충분한 휴식이 필요하다. 육십칠 년생 희로애락을 넘어설 필요가 있다. 칠십구 년생 선입견 버리고 판단을 잘할 것. 구십일 년생 쉬운 일부터 해결하라. 공삼 년생 진실은 언젠간 밝혀진다. 원숭이띠 오십육 년생 새로운 일을 추진해도 괜찮다. 육십팔 년생 계획에 없던 일이 생기겠다. 팔십 년생 허락된 행복을 오늘 한껏 누리도록 하라. 구십이 년생 남의 꼬임에 빠지지 마라. 공사 년생 어려운 부탁은 딱 잘라서 거절하라.
닭띠 오십칠 년생 힘들수록 용기를 내야 한다. 육십구 년생 서로가 양보하면 일이 순조롭다. 팔십일 년생 힘들고 바쁜 것을 고마워해야 한다. 구십삼 년생 개인적으로 축하받을 일 생긴다. 공오 년생 좋은 일도 되도록 조용히 할 것. 개띠 오십팔 년생 섭섭해도 넓은 아량으로 감싸라. 칠십 년생 예정을 되도록 잊지 마라. 팔십이 년생 금전 문제로 신경을 쓰게 된다. 구십사 년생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라. 공육 년생 실속 없이 감투만 크다. 돼지띠 오십구 년생 규칙적인 생활이 건강에 좋다. 칠십일 년생 가다보면 언젠가는 도착하게 된다. 팔십삼 년생 수호신이 도와줘서 성취하게 된다. 구십오 년생 실수는 반복하지 말아야 한다. 공칠 년생 행복은 자신만이 찾을 수 있다. 네, 여기까지 월요일 하루의 오늘의 운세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오른쪽 하단에 구독하기 버튼과 추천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